똥띠라 비디오 세기 전에 일단 스 트로피부터 따야 합니다. ก่อนที่จะสลักชื่อ MVT บนถ้วยรางวัลคุณต้องชนะถ้วยรางวัลก่อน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วันนี้사실ออนไลน์를좀봐งานี้ 여러분이랑 소통하다가 아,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제가 아이패드를 보고 있으면 이해를 해주세요. 아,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이해 부탁드립니다. 됐. วันนี้ฉันต้องทำงานออนไลน์ฉันสามารถทำงานในขณะที่สื่อสารกับคุณบางทีฉันโปรดเข้าใจหากคุณกำลังดู iPad 괜찮아요먹어도될거예요ไม่เป็นไรคุณกินได้그냥다이어트안하려고요ฉันแค่ไม่อยากอดอาหาร 다른 건 모르겠으나, 먹는 것에는 의지가 굉장히 약합니다. 저는 다른 것에 관는 몰랐는데, 저는 먹는 것에 대한 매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자 4천명이 되기 위해서 7명이 남았습니다 오늘 구독자 4천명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크린샷 부탁드립니다 남은 7이 4천명을 달성할 수 있을 것같아 오늘 4천명을 달성할 수 있을 것 라이크, 루나, 사진, 화면 포사우전 피플 어메이징 아직도 틱톡 안에서 나만큼 구독자 수가 많은 사람을 아직 보진 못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장영 어. 아직도 틱톡 내에서 저만큼 구독자 수가 많은 사람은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ฉ는 <목소리> 와! 어 구독, 어, 구독. 우와. 어, 왜 이렇게 많이 갑자기? 투투 퍼슨 투퍼 원아 포사우 존투 여러분 스크린샷 찍으신 분 있을까요? 4천명 두콘 니클라이 캣나저 외박마이 시판 커너 오마이까 여러분 이 얘기 한마디에 모두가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마이까 oh ขอบคุณมากสำหรับความคิดเห็นของทุกคนและการติดตามโอ้พระเจ้าโอไม้า so many many person oh my god คุณ o s t s s i c r e e n s h o t 있어요있어요있어요뭐야 있어요, 그 영글 뭐야? 왜 지금 있어요? 왜 이렇게 영글 못하는 거야? 아, b u 와, m a 피 y p 와, 뒷담 코쿤고카코쿤카 thank you s 카에 비원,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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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콘, 제가 어저께 28승까지 기록을 세웠습니다. 오늘은 과연 몇 가지 갈까요?

저의 디스코드 안에 들어올 자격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만나, 부티 사막 사마티제유 30승을 넘은 사람을 보지 못한 것 같아요. 한번 해 봅시다, 여러분. 그래도 목표를 높게 가져 주시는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합니다. 저는 그런 마인드를 좋아해요. ถึงกระนั้นฉันก็รักพวกคุณที่มีเป้าหมายสูงจริงๆฉันชอบความคิดแบบนั้น One h u n d r e d Oh my god Okay อย่าลืมกดติดตามกด subscribe จะได้มีพลาดคลิปดีๆนะคะ